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번 판은 발분 쇼진에 란두인 마체 하려 했는데 상대 상체가 에이피라 웬만하면 음전자 두르고 란두인 갈 것 같네. 정글이 상대가 막 비에고 이런 거였으면은 비에고도 막 치명타템 올리니까는 란두인 맛있긴 한데 자르반이라. 자르반도 근데 가라가잖아. 가라도 어떻게 보면 치명타가 터지는 거긴 하니까는 괜찮긴 하겠는데? 야, 자르반 올 때 그냥 바로 플스지.
퍼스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bottom 너무 아쉬운데. 장막 빠졌네. 대포 먹어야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텔포 빠졌잖아. 상대 많이 빡센데 후반에. 이거 쪼꼬미 먹는 거 이제 안 되는데. 쪼꼬미만 남기는 거는 옛날에 해야 됐지. 자르반 이쪽에 보였으니까 레드 털어 먹어야지. 그래 그래, 내 거야. 내 거 아니야. 혼나려고 계속 막 엉금엉금 들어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마공점으로 까공하고. 음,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참 그 엔도 아니란다. 이번엔 얘야. 잡아줘. 그렇지.
더블 킬.
Good. 마공점 페이크. 신속신을 가자. 발분 있으니까는 붙으면 킬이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쇼진 가기 전에 마저를 올리자. 너무 아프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돼. 잡지? 그럼 됐어. 일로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각성기로 피할랬더만. 짧네 짧아. 슝. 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집 한번 갔다 와야지. 못 씹었다.
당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달다 달아. 레시 잘하네. 여기서 마체가도 맛있는데 사코어로 강인함도 달려있어가지고. 막템으로 경계를 갈까? 야, 잘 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탑 그렇게 엇가면 뭐해. 애가 힘도 못 쓰는데.
파괴했습니다.
끝내? 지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이게 일 차이가 말이가.
퍼스트
아, 나 참.
적을
아래는 잡제. 팔보까지 먹고 집을 가자. 그러고 템 사서 돌거북 나오는 거 먹고 용을 먹던가 해야지. 마공점이라서 그냥 넘어가면 돼. 와드가 뭐 안에까지 와드를 박았으려나? 리신 아래쪽이니까는 이거나 먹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무지다? 절대 당구각을 주지 않아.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도 한번 찔러주긴 해야 되는데 월식 떠가지고 이제 딜이 좀 밀릴 텐데. 노공이긴 해. 아유, 돌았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카타가 왔는데? 카타 카타가
당신이 미쳐 날
순보 탈 곳이 없네. 그러면 죽어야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
혼자 있는 바드 발견. 원짤 쓰기네.
제압.
궁 쓰고 도망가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드리프트
처치했습니다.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 뭐야 리신. 가자. 야, 너가 왜, 너가 왜 거기 있어?
제압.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슬 아타칸을 볼까나. 땅 하고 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도망 못 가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들이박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타 들어오니? 들어올 거야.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미. 지지. 렉사이, 렉사이. 이런 판은 잭스야, 잭스야, 잭스야. 아리가 일 안 찍었네? 아리 매혹 썼으면 이거 점을 빼는 건데. 약간 요런 판은 에이디 애들이 아프긴 한데 씨씨가 또 있으니까는 발분에 스테락 할까? 발분에 스테락 가는 것도 괜찮을 텐데. 뭐 leash 해주는 거야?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니까는. 이게 너무 부담스러워요, 선생님. 그러니까 top한테는 그거지. 어차피 옆버프니까는 차라리 빨리 먹고 아래쪽에서 이득을 봐라 이건데 부담스러워 이런 거. 어?
퍼스트 블러드.
내가 뭘 본 거지? 아군을 이렇게 도와주는 top 처음인데 이렇게까지 봐준다고? 정글 leash도 해줘. bottom 내려가서 킬도 막다. 아이고야, 알리야. 노력 인정 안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멸 쓸 텐데 이거. 지나갈게요. 와드를 안 박네. 어차피 마공점이라서. 아, 더블 맞는 것만 아니면. 아으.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리 공 없는데 그냥 들어가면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잭스 집 안 갔어? 예. 선 넘어 렉사이. 아이고 죽지마. 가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홍캉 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게 이래대. 일단 강인함이랑 그것도 챙길 겸 스테락 갈까 하는데 보고 뭐 쇼진 가면 되지. 상황이 지금 너무 잘 풀려서 방금 제가 먹은 게 좀 크긴 하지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공점이니까 모르겠지. 아니 알리야 일로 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일로 왜 와? 뒤로 빼야지.
제압되었습니다.
너희만 친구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렉사이 쇼진 같네. 뭐하게? 얘는 자기가 싸우자 해놓고 도망을 가니? 어이없어. 그래 니 이코 나왔지. 근데 나는 신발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다? 점멸 뺐고 텔 뺐고.
제압되었습니다.
오이구야, 천상강림 미쳤다.
처치했습니다. 제압.
저것도 미쳤네. 그냥 쇼진 가자. 잡히기 전에 잡으면 되지. 강인함은 마취 가면 되겠다. 어차피 나 말고 들어간 애들은 많으니까는 막 나한테 변이 에어본 막 다 박을 건 알잖아. 외국이건 간에. 안녕 아리야. 아리노궁. 방금 같은 상황에도 매혹 풀렸다고 잡을 수 있으려나? 아니지. 못 잡았지. 만난 거 먹네.
까비. 원딜. 그렇지. <laughs> 원이 세거든. 체포됨 십 퍼센트야 저거. 아이고 잭스야. 저기 다 쏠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기는 제압을 먹고 우리는 포탑을 먹고. 다음 용 일 분. 그전에 템 좀 사고 용 모아야겠다. 애들이 웬만하면 내주겠다. 먹고 바로 바로 뛰어야지. 터졌는데?
있습니다.
그냥 먹자. 뭐야, 세렌 났네? 지지.